미스터트롯 쓰리가 드디어 화려한 막을 올리며 기분 좋게 출발했는데요. 벌써부터 여러 출연자들이 대중들의 시선에 각인되고 있습니다. 바로 트롯 신동 출신 김용빈인데요. 어린 나이에 불구하고 이천사 년 남인수 가요제에서 대상을 받았으며 당시 심사를 맡은 원로 음악인들로부터 몇십 년 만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천재성을 지녔다는 극찬을 듣기도 했을 정도로 유명했는데요. 그의 노래 인생은 다섯 살 때로 거슬러 가는데 흥이 넘치는 할머니를 따라 가수 남일의 빨간 구두 아가씨를 열창하는 손주가 하도 귀여워 할아버지는 당시 영업용 노래방 기기를 집안에 설치했는데요. 손주는 놀이터도 안 가고 마이크에서 손을 떼지 않았다고 하죠. 그리고 김용빈은 일곱 살 때 대구 지역 모 백화점 노래자랑에서 상을 받은 후 전국을 돌며 각종 행사에 출연했는데요. 그리고 초등 육 학년 때 공식 일 집을 냈고 이천십이 년 보고 싶어서란 대표곡이 들어있는 이 집을 내기까지 했는데요. 일찍부터 유명세를 겪었지만 공중파 방송의 벽은 높았습니다. 가요 무대는 단골로 나가고 얼마 전 케이블 방송 트로트엑스에도 출연해 깜짝 관심을 모았지만 대중의 이름을 알리기엔 역부족이었죠. 하지만 유지우는 유명해지는 것도 좋지만 트로트를 부를 수 있다는 게 훨씬 더 좋다며 여유를 보일 정도였는데요. 실제로 에스엠엔터 이수만이 유지우가 노래하는 거 보고 아이돌 해보자며 몇 번이나 전화를 하기도 했다고 하죠. 하지만 유지우는 다 거절했다는데요. 아이돌이 되면 금방 주목받겠지만 트로트를 못할까 겁이 났기 때문이었죠. 평소에는 조용한 편이라는 김용빈은 할머니가 미용실을 하셨기 때문에 트로트를 자꾸 듣게 돼서 우연치 않게 가수의 길에 들어서게 됐는데요. 어릴 때 부모님이 바쁘셔서 친할머니 손에서 자랐는데 친할머니는 고박춘섭 선생님이 트로트 가수로 데뷔시켜주겠다고 할 만큼 노래를 잘하셨었는데 당시엔 트로트 가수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아서 결국 가수로 데뷔하지 못하셨지만 엄청난 실력자였죠. 그 때문인지 어렸을 때부터 친할머니가 트로트를 많이 들려주셨다는데요. 친할머니의 영향 때문인지 네 살 때부터 글씨는 몰라도 트로트를 곧잘 따라 부르고 외운 난 사람이었다고 하죠. 그래서 최근에는 트로트가 내 운명인가 싶은 생각도 자주 한다는데요. 하지만 트로트 신동으로 사는 것이 쉽지만은 않았다고 합니다. 학창시절을 남들처럼 보낼 수 없었고 변성기 때는 트로트를 못할 뻔한 고비도 겪으며 어려움도 있었지만 아픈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트로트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트로트를 평생 할 거라는 생각으로 위기도 이겨낼 수 있었죠. 할머니 꿈이 가수라 그 꿈을 이루려 한다며 할머니를 향한 남다른 애정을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사실 할머니는 김용빈이 미스터트롯 쓰리에 출연한 것도 못 보고 병환으로 돌아가셨는데요. 한 육 개월 칠 개월을 아프셨는데 나중엔 걸음도 불편한 와중에도 김용빈을 보겠다고 힘든 걸음을 이끌고 아침마당까지 왔다고 하죠. 그러면서 김용빈은 할머니를 위해 앞으로 더 열심히 할 것이라 다짐했는데요. 이번에 김용빈이 부른 A는 유튜브 조회수 무려 오십육만 회로 댓글만 이천 개가 넘는 엄청난 반응으로 모두를 사로잡았습니다. 댓글로 많은 분들이 이번 미스터트롯 지는 김용빈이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김용빈은 올하트를 받으며 당연하게도 본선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김용빈의 무대 김희재는 진짜 너무 늦게 나오신 것 같다고 했는데요. 사실 시즌 원 때 자신이 신동부가 있었는데 그때 김용빈이 나왔어야 한다고 생각할 정도로 그의 실력을 평가했는데요. 김희재는 자신이 트롯의 꿈을 꾸고 달려갈 때 투톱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양지원과 김용빈이라고 했습니다. 이어 이찬원은 비교가 안 돼요 라고 고개를 절레절레 했는데요. 김용빈과 양지원은 어린 나이에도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었고 자신들은 어린이 보호구역을 달리고 있었는데 모든 신동들의 롤모델이 김용빈이었다며 김용빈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이런 김용빈이 미스터트롯 쓰리에 나오니 많은 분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박지후 역시 시청자들에게 엄청난 감동을 선사했는데요. 사실 박지후는 칭찬을 듣고 싶어서 미스터트롯에 출연하게 됐습니다. 어렸을 때 부모님께서 이혼을 하셨는데 그에게 방 한 칸만 주고 두 분 다 떠났고 열여섯 중학생 때부터 박지후는 외로움을 감추며 혼자 살게 됐는데요. 요즘 같은 세상에 누가 굶을까 생각할 수 있겠지만 박지후는 어릴 때 춥고 배고프고 무섭고 외로운 시절을 보낸 기억이 생생하다고 합니다. 아무도 도와주는 사람이 없었고 그 흔한 따뜻한 말이나 칭찬도 받기 힘들었죠. 보일러도 안 되고 창문이 열려있는 방이라 겨울에는 모든 옷을 꺼내 입고 덜덜 떨며 잤다고 하는데요. 또 선배들에게 상습적인 학교 폭력을 당해 학교도 그만뒀는데 그때 당시 세상에 자신을 보호해줄 사람은 한 명도 없다는 생각에 사는 것이 힘들다고 생각했을 정도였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삶을 포기하려고도 했었는데 노래가 자신을 붙잡아 줬다고 하죠. 심지어 식당에서 구걸을 한 적도 있고 수학여행 때는 돈이 없어 비용을 내지 못해 늘 혼자 교실에 남았다고 합니다. 그동안 안 해본 일이 없는데 막노동은 기본이고 인테리어, 청소 등 험한 일을 하다 보니 손에 상처가 많다는데요. 그래서 서빙 알바는 못한다고 하죠. 박지후는 조항조의 인생아 고마웠다를 선곡해 가사 한마디 한마디의 감정을 실어 모든 이들을 감동받게 했는데요. 무대가 끝나자 김성주는 눈물을 흘리며 너무 대견합니다 라며 격려했고 이경규는 본인이 살아온 삶을 노래로 들려주는 것이 파노라마처럼 펼쳐지고 한편의 모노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감동 있는 무대였어요 라며 칭찬했죠. 장윤정은 노래하기 전에 박지후의 사연을 듣지 않고 노래를 들었어도 박지후가 이런 인생을 살았겠구나 느껴졌고 박지후가 노래로 삶을 살 수 있었듯이 다른 분들을 응원하는 가수가 되면 좋겠습니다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특히나 엠씨 김성주가 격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신의 둘째 아들이 이제 중학생인데 그 시기에 부모님이 안 계셔가지고 밥을 굶었다고 하니까 그때부터 몰입이 됐었는데 잘 이겨내서 너무 대견하고 칭찬해드리고 싶다고 했죠. 또한 박지후의 무대로 희망을 갖는 사람들이 있을 거라 믿고 다음 무대를 기대하겠다며 진심 어린 소감을 전했는데요. 아마 박지후의 무대를 보았던 모든 분들이 공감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박지후만의 절절한 감성은 아무도 쉽게 따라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박지후의 인생에서 이런 고난이 있었기에 감성 또한 풍부해졌을 것 같습니다. 사실 박지후는 오 년 전 성대를 다쳐 노래를 부를 수 없게 됐었는데요. 여러 고난이 있던 박지후지만 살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라고 하죠. 그리고 작년에 성대 폴립 수술을 받고 그 이후에 회복할 수 있던 것인데요. 미스터트롯 쓰리에 출연하기 전에 신인들의 등용문인 아침마당에 출연해 삼 연승을 하며 이미 실력은 보장되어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방송에서도 많은 이들의 주목을 끌은 게 아닌가 싶은데요. 그리고 유소년부의 최연소 참가자 어린 왕자 유지우도 마찬가지인데요. 기교 없이 낭낭한 목소리로 정령을 소화해 오라트를 받았습니다. 그의 무대를 지켜본 시청자들은 천사의 목소리, 마음을 정화시켜준다 등 믿을 수 없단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 작은 천사의 노래 영상이 유튜브에서 삼 일 만에 무려 칠십일만 회가 넘어가며 이번 미스터트롯 쓰리 첫 방송에서 가장 높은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감동했다는 증거가 아닐까 싶은데요. 특히나 이찬원은 눈물까지 흘렸는데 이찬원은 지우 군이 이 노래의 가사 의미를 잘 모를 거라고 얘기하면서 자신이 최근에 어떤 노래를 청중께 들려드려야 할까에 대한 고민, 딜레마가 참 많았는데 너무 순수한 목소리로 노래하는 모습을 보면서 어떻게 노래를 해야겠다라는 정답을 알게 된 것 같다고 했는데요. 그러면서 자신에게 큰 위로가 됐고 너무 멋있는 무대였다며 엄청난 극찬을 하기도 했습니다. 주영훈 역시 극찬했는데요. 유지우의 목소리가 리코더나 플루트 같은 악기처럼 들렸는데 어떻게 저렇게 아름다운 목소리로 이렇게 사람을 빨아들일 수 있을까 놀랐고 나이는 최연소인데 흡입력은 지금까지 일 등이었다고 기립박수를 쳤습니다. 안방마님 장윤정 역시 트로트를 하려는 아이들이 어른 흉내를 내야 트로트를 한다고 생각하는데 유지우는 자신의 목소리대로 낼 수 있는 소리 안에서 노래를 했는데 어른보다 큰 울림이 있다고 프로다운 냉철한 평가를 했는데요. 아직 일 화밖에 안 나왔는데 벌써부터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는데요. 이번에 탄생할 트롯스타는 누구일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참가자를 응원하시나요? 기억에 가장 남는 참가자의 이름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